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쿠쿠 100도 끓는물 살균 직수 얼음 정수기로 더욱 건강하고 편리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등록 설치비 면제, 3년 무상 AS, 조리수 무료, 3년 정품 필터 증정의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쿠쿠본사 무료 설치와 다양한 색상 선택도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시원한 얼음과 깨끗한 물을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SK매직 원코드 얼음물 정수기 WPU-IAC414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8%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쿠쿠 포터블 제빙기로 시원함을 즐겨보세요. 17만 2천원에 간편하게 얼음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즐거운 여름을 준비하세요. 2위입니다. 퓨레아 얼음 정수기. 시원한 냉수, 따뜻한 온수, 게다가 얼음까지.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크림색 디자인의 퓨레아로 더욱 편리하고 건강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청호나이스 OMNIplus 냉온정수기 WP-53C90020M. 시원한 얼음과 깨끗한 물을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7% 할인을 통해 99만 1730원의 놀라운 혜택을 누리세요.